육조단경. 육조단경은 저 하늘에 떠있는 해와 달은 부처님 시대와 지금 시대가 그 본질은 다르지 않다. 그러나 이제 모양과 또 그 질량이라는 이런 것들은 이제 변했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부처님이 깨달으신 본 마음과 달마 대사, 육조대사가 깨달은 그 본 마음, 마음이라는 것은 하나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이제 전전이 내려오면서 모양과 형상은 바뀌었다. 용성이 초년에 발심하여 운수 수행성으로 청천에 뜬 학과 같이 사해팔방을 훨훨 다니다가 대각응세 2910년 4월 8일에 경기도 양주군 고령사에서 비로소 단경을 얻었다. 그 후로 이 경을 선생으로 삼아 도를 닦아왔다. 이제 우리 대각교의 정신골수로 삼아 널리 중생을 구조하기를 목적으로 이 경을 번역한다. 대각교라는 것은 부처님이라는 것은 크게 깨달은 분이다. 불을 번역하면은 대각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육조 성사께서 법을 받으신 역사, 육조 성사께서 대범도량에 계실 때에 소주자사 위거와 문도 1060여인이 지극히 공경 예배하고 묻기를 성사가 말씀하시되 너희들은 다 마음을 청정히 하여 큰 지혜를 생하라 하시고 성사께서 양구에 다시 대중에게 고하여 말씀하시되 각성이 본래로 청정하니 다만 이 마음을 쓰면은 바로 정각을 성취하여 마쳤느니라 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나의 역사를 들어보아라. 나의 엄부께서 조정에서 벼슬을 하시다가 영남 신주로 귀향하였다. 부친께서는 불행히 일찍 돌아가신지라 가세가 기울어지고 생활이 곤란한 중에 당상의 노모가 계셨으므로 남해로 돌아와서 참담한 생활로 지냈다. 하루는 나무를 팔고자 시장에 가서 있다가 저녁에 나무를 팔아 돈을 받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려고 할 즈음에 마침 한 사람이 경을 외우되 마땅히 묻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하거늘 혜능이 이 말씀을 듣고 곧 마음이 열려 깨닫고 손님에게 묻기를 무슨 경을 외우십니까?
그러니까 육조 혜능대사께서 이미 이 억무소주 이생기심, 마땅히 머문 바 없이 그 마음을 내어라 하는 그 한마디에 마음이 열리고 깨달았다 이 말입니다. 하니 객이 대답하되 기주 황매현 동선도량의 홍인 성사께서 문도에게 고하여 말씀하시되 너희들은 다 금강경을 수지 독송하라. 반드시 정각을 성취하리라 하심으로 내가 홍인성사에게서 이 경을 받아왔노라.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설하신 금강경과 그 달마대사의 혈맥론, 또 육조 혜능선사의 이 육조단경이 같은 맥락입니다. 혜능이 이 말을 듣고 자탄하여 말하되 내가 홍인성사에게 법을 받고자 하나 당상에 연로하신 자당이 계실 뿐만 아니라 의량이 없으니 어찌하여야 노모를 편안히 계시게 하고 저 홍인성사의 문화에 참배하여 무상의 도를 배우게 될까 하셨다. 객이 숙세에 인연이 있는지라 이 말을 듣고 연민이 여기어 백금 십량중을 주고 말하되 이것을 가져가서 그대의 노모를 근심 없이 편안하게 하고 속히 황매현 동산법회에 가서 도를 배우라 하거늘 혜능이 백배 사례하고 본집에 돌아와 시봉을 두어 노모를 편히 모시게 하고 길을 떠나 30일이 다 못되어서 황매현 동산법회에 참배하니 성사께서 묻기를 네가 어디에서부터 왔으며 무엇을 구하고자 하는가. 혜능이 다시 예배하고 말하되 제자는 신주지방에 사는 백성이며 온 뜻은 오직 정각을 구하고 다른 물건을 구하고자 아니하나이다. 성사께서 거짓 방편으로 안목을 정음하여 말씀하시되 너는 영남 백성이며 또 남쪽 오랑캐이니 어찌 대각을 성취할 수 있겠는가. 혜능이 여짜오되 사람에게 남북이 있다고 하려니와 연각성에 어찌 남북이 있으리오까. 오랑캐의 몸과 성사의 몸은 귀하고 천함이 있을지라도 연각성은 무슨 차별이 있으리오리까. 성사께서는 도중이 시기할까 염려하여 거짓 방편으로 말씀하시되 그만 그치고 후원에 가서 일이나 하여라. 혜능이 다시 여짜오되 제자가 항상 지혜를 내어 자성을 여의지 아니하는 것이 복전이 되는 것인데 이 밖에 무슨 일을 하라고 하시나이까. 성사께서 말씀하시되 오랑캐의 근성이 아주 맹리하도다.
다시 말을 말고 후원에 가서 일이나 하여라. 혜능이 즉시 명을 받아 후원으로 돌아오니 원주가 나무를 패고 방아를 찢고 백미용정 책임을 맡기거늘 혜능이 책임을 잘 이행하여 온지 어언간 8개월이 되었다. 성사께서 하루는 장무처에 나아가서 혜능을 보고 말씀하시되 악인들이 너를 해할까 염려하여 너와 말하지 아니하는 것을 아느냐? 혜능이 여짜오되 제자도 성사의 뜻을 알고 있으므로 감히 당전에 가서 가지 못하였나이다. 또 하루는 성사께서 모든 문도들을 불러 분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들은 남과 다만 복전만을 다른 사람과 복전만을 구하고 생사의 대사를 해탈하고자 아니하나니 만약 자성이 미하고 복을 지으면은 삼계 고혈을 어느 때에 해탈하겠는가? 너희들은 속히 게송을 지어오라. 크게 깨쳐 도에 개합하면은 즉시 법을 전수하여 제6대 조사가 되리라. 사량심을 내면은 맞지 아니하라니 지체 말라. 비유하건대 용맹한 대장이 윤도를 들고 백만 진중에 들어가매 여하 약하를 묻지 않고 곧 서는 것을 보리라. 이때에 문도들이 성사의 교칙을 받고 각기 처소에 돌아가서 말하기를 우리는 헛된 힘을 들어 게송을 지을 것이 없다. 신수상자가 지금 교수사가 사로 있으니 성사 100세 후에는 당연히 교수사에게 의타할 것이다 하고 게송 짓기를 단념하였다. 신수가 모든 사람의 뜻을 알고 말하되 불가불 내가 게송을 지을 수밖에 없다. 게송을 지어 바치지 아니하면은 설혹 내가 지혜가 있은들 성사께서 나의 지혜의 깊고 얕음을 어찌 알 수 있으리요. 그러나 내가 법을 구하는 것은 옳고 망령때의 조사의 성위를 희망하는 것은 옳지 못하도다. 참으로 어렵고 어렵도다 하고 드디어 게송을 지어 가지고 두어 차례나 성사에게 바치려 하였으나 심중이 황홀하여 게송을 바치지 못하고 누차 허양하여 돌아오니 온몸이 땀에 젖었다. 3일간이나 게송을 올리고자 하여 조사 당전에 나아갔으나 심중이 떨려 끝끝내 게송을 바치지 못하고 허양하고 돌아오니 침식지절이 불안하였다.
신수가 속마음으로 생각하기를 성사가 계신 앞에 보랑상간이 있으니 그 벽 위에다가 게송을 붙여두어 자연히 성사께서 보시도록 하는 것이 상책이다 하고 이밤 삼경에 남낭 벽간상에 붙이고 본처에 와서 다시 생각하기를 성사께서 게송의 뜻이 도에 개합하다고 하면은 내가 지은 것이라고 하고 만약 맞지 않다고 하면은 내가 공연히 산중에서 세월을 의송하고 사람에게 공경 예배를 받았다 하리라 하였다. 그 게송이 이러하되 몸은 보리와 같고 마음은 명등대와 같도다. 수시로 부지런히 떨치고 닦아 하여금 진해가 끼지 않게 할지어다. 성사께서 신수의 행동을 모른 채 하시고 노봉공을 불러 능가경 변상도를 그려 남낭벽 위에 붙이려 하다가 문득 게송을 보시고 말씀하시되 변상도를 그려 붙일 것이 없다 하시고 곧 도중을 불어 말씀하시되 이 게송을 지송하면은 악도에 떨어지지 않고 큰 이익을 얻을 것이니 너희들은 다 지송하라 하셨다. 이날 밤에 삼경에 신수를 불러 묻기를 이 게송을 네가 지은 것이냐. 신수 여짜오되 감히 제자가 지어 사오나 망령되이 조사의 위를 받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사가 말씀하시되 네가 문 밖에서 문 안에 들어오지 못한 격이니 이 같은 소견으로 무상대도를 얻지 없겠는가. 본신과 본성이 불생불멸함을 깨달아 만법을 건립하되 염념이 걸림이 없어 하나가 참되면은 일체가 다 참되어 만경이 여여하리라. 만약 이와 같으면은 곧 각성을 본 것이다. 또다시 내가 양일간 여유를 주는 것이니 게송을 지어오너라. 신수가 심중이 황홀하여 다시 게송을 짓지 못하였다. 그때 한 종자가 방앗간을 지나며 신수가 지은 게송을 외우니 혜능이 이 게송을 듣고 마음으로 이 게송이 도를 깨치지 못했다 하고 동자에게 물어 말하되 무슨 별귀를 외우는가. 동자가 대답하기를 너 같은 오락해가 어찌 알겠느냐. 성사께서 말씀하시되 나고 죽는 일이 크고 무상함이 신속하니 너희들은 다 게송을 지어오너라. 만약 깨친 자가 있으면은 의바를 전하여 육대조사를 삼으리라 하심으로 교수학께서 지으신 게송이라 하거늘 혜능이 말하되 나도 이 게송을 지송하여 인연 맺고자 하니 바라건대 상인은 나를 인도하오. 동자가 혜능을 인도하여 게송이 붙은 곳에 안내하였다. 혜능이 말하되 나는 글자를 알지 못하니 상인은 나를 위하여 한번 읽어주시오.
그때 별가의 배설하는 장일용이라는 사람이 있다가 고성으로 게송을 외웠다. 혜능이 청파에게 말하되 나도 또한 게송을 지을 것이니 상인은 서주기를 바라나이다. 별가 말하되 만약 오랑캐가 게송을 지으면은 참으로 희귀한 일일 것이다. 혜능이 말하되 무상대도를 배우고자 한다면은 초학을 가벼이 여기지 말 것이요. 아래의 하층도 하인도 위의 상인의 지혜가 있고 위의 상인도 아래의 하인만큼 지혜가 못한 자도 있으니 만약 사람을 없음 여기면은 무량한 죄가 있을 것이요. 별가가 말하되 게송을 외우라. 내가 너를 위하여 써주리니 만약 네가 법을 얻거든 나를 먼저 인도하여 주기를 바라노라. 혜능이 게송을 말하되 설하되 보리는 본래 나무가 아니요 면경도 또한 대질이 아니로다. 본래 한 물건이 없으니 어느 어떤 곳에 진해가 끼리요. 이것을 본 도중들이 크게 놀라 말하기를 가히 얼굴로서 사람을 취하지 못할 것이로다. 우리가 어찌 상의를 부리어 먹었는고 하였다. 홍인성사께서는 혜능이 악인에게 해를 입을까 두려워하여 침집신장으로 게송을 문질러 버리고 말하되 이 게송은 견성하지 못한 것이다 하시니 도중들이 다 의심을 놓아버렸다. 성사께서 아무도 몰래 방앗간에 가서 혜능을 보시니 혜능이 돌을 지고 살을 찢고 있거늘 성사께서 말하되 도를 구하는 사람은 법을 위하여 몸을 돌보지 아니하느니라 하시고 말하되 살이 다 익었느냐 하시니 혜능이 여짜오되 살은 익은 지 오래되어 택미를 아직 못하였나이다. 성사께서 주장자로 방아 머리를 세 번 치고 주장자를 등 뒤에 메고 가셨다. 혜능이 그 뜻을 알고 그날 밤 상경에 뒤 창문을 열고 방장으로 들어가니 성사께서 법의로 창문을 가리시고 금강경을 설하시되 마땅히 머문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하는데 이르러 확철이 크게 깨닫고 여쭈어대 어찌 자성이 본래 청정하며 본래 생멸이 없으며 본래 구족하며 본래 요동함이 없으며 능히 만법을 생하는 것을 알았으리까. 성사께서는 혜능이 본성을 깨달은 것을 아시고 곧 삼경의 법을 전하시니 한 사람도 아는 자가 없었다. 성사께서 의벌을 전하시고 말씀하시되 이제 네가 육대제자가 되었으니 포덕천하하고 광도 창생하여 끊어짐이 없게 하라 하시고 곧 게송을 주며 말하시되 유정이 와서 종자를 뿌리면은 땅을 인하여 열매가 생기지만은 무정은 이미 종자가 없는지라 성품도 없고 또한 생함도 없느니라 하시고 상이구는 이를 잡아 분석하고 하이구는 이치를 잡아 분석하는 것이다.
성사께서 다시 말씀하시되 달마께서 처음으로 중부로 오셨을 때 믿는 사람이 없었으므로 법의를 전하여 신을 삼았으나 다만 마음으로서 마음을 전한 것이니 법의와 법기는 너에게만 전하는 것이므로 이 뒤에는 다시 전하지 말라. 도가 법의와 법기에 있는 것이 아니건만 만일 이 뒤로 의발을 전하다가는 투정이 일어나 살육 집회가 날 것이니라. 네가 빨리 이곳을 떠날지어다. 만약 악인이 너를 해치리라. 혜능이 말하되 어디로 가오리까? 아니 성사께서 이르시되 회땅을 만나거든 머물고 회땅을 만나거든 은신하라 하시고 성사께서 친히 혜능을 데리고 국왕에게 도착하시니 마침 한 척의 목선이 있었다. 성사께서 친히 노를 저러 하신지라. 혜능이 말하되 위할 때는 성사께서 제자를 건네주시려니와 제자가 깨친 뒤에는 스스로 건너갈 것이니 건너는 이름은 하나이나 서는 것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깨치기 전에는 스승에 의해서 깨치지만은 깨친 이후에는 그 깨침이 같다 이 말입니다. 깨침이 같기 때문에 깨침 이후에는 각자 법을 쓰는 그 근기와 그 시전 인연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깨친 이후에 그 법을 쓰는 것은 다르다 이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달이 본질은 다르지 않다. 부처님 시대나 지금이나 다르지 않다. 그러나 모양이나 형상은 조금 조금씩 변해왔다 이 말입니다. 나의 도가 너로 말미암아 크게 떨치리니 네가 떠난 지 3년이 되면은 내가 이 세상을 하직할 것이니 네가 남방으로 가되 도를 빨리 전하지 말라. 시절인이 오면은 꽃이 피고 잎이 피듯이 자연히 도가 천하에 퍼질 것이다. 사제간에 서로 작별하고 성사께서 돌아와 수일간 당에 오르지 아니하시니 문도들이 의심이 나서 일제히 나아가 여짜오되 무슨 병환이 나셨습니까? 성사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의발을 전하여 남방으로 보내었노라 하였다. 문도들은 어떤 사람에게 전수하였습니까? 성사께서 말씀하시되 혜능에게 전하였노라 하였다. 혜능이 성사에게 배별하시고 두 달 만에 대유령에 당도하시니 오조 성사의 문도들이 분을 이기지 못하여 장정 수백 명이 혜능의 뒤를 급히 쫓아 법의와 법기를 강탈하고자 하였다. 그 중에서도 진혜명이라는 사람은 성질이 포악하고 기력이 월등하며 용맹이 과대하였으므로 먼저 급히 쫓아갔다. 혜능성사께서 법의와 법기를 크고 큰 반석 위에 던지며 말씀하시되 이 의발은 신을 표한 것이다. 가히 힘으로 다투랴. 그대는 마음대로 가져가라 하시고 숲속에 숨어 계셨다. 혜명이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였으므로 환희한 마음으로 급히 의발을 먼저 거두려 한즉 태산 같은 바위가 움직움직하고 의발은 조금도 요동치 아니하였다. 혜명이 크게 놀라서 엄격결에 나오는 말이 제자는 법을 위하여 왔을 뿐 의발을 위하여 온 것이 아니오니 바라건대 이와 같은 인생을 제도하여 주소서. 혜능성사께서 반석 위에 좌정하시니 혜명이 엎드려져라고 말하되 행자께서는 제자를 위하여 법을 설하소서. 성사께서 말씀하시되 법을 위하여 왔다면은 모든 인연을 쉬어 한 생각도 짓지 말라. 내가 너를 위하여 법을 설하리라. 양구하고 혜명에게 이러 말하되 선도 생각하지 말고 악도 생각하지 말라. 정의 입대를 당하여 어떤 것이 혜명상좌의 본래 면목인고 하였다. 혜명이 은하에 바로 크게 깨닫고 다시 여짜오되 위에서 말씀하신 은밀한 말씀과 은밀한 뜻밖에 다시 은밀한 뜻이 있습니까? 성사 말씀하시되 내가 너에게 설하여 준 것은 곧 은밀한 것이 아니라 네가 반주하면은 은밀한 것이 너에게 있느니라. 혜명이 또 여짜오되 제가 오랫동안 황매현 동산법회에 있었으나 저희 본래 면목을 깨치지 못하였더니 이제 가르침에 힘입어 본연각성을 깨달았습니다. 물 마시는 사람이 차고 더운 것을 자기가 아는 것과 같이 모두 그러함으로 행자는 곧 저의 스승이로소이다 하였다. 성사께서 말씀하시되 너와 내가 홍인성사를 삽으로 섬겼으니 달리 말을 하지 말라 하였다. 또 묻기를 혜명이 이제 어디로 가오리까 하니 답하기를 원 땅을 만나거든 그치고 몽 땅을 만나거든 거주하라 하였다. 혜명이 다시 오던 길로 돌아가다가 뒤에 쫓아오는 무리를 보고 손을 저으며 말하되 이 산이 높고 깊어 종적이 묘연하니 다른 곳으로 찾아가는 것이 옳다고 하니 쫓는 무리들이 다 그렇게 여기고 다른 곳으로 찾아가 버렸다. 성사께서 점차로 행하여 조계에 도착하시니 또 악한 무리가 뒤를 이어 쫓아오거늘 성사께서 드디어 사회현으로 가서 사냥하는 사람의 무리 중에 섞여 피난을 하셨는데 세월이 흘러 어언간 15년을 지냈다. 항상 사냥꾼과 더불어 법을 설하리니 엽사들이 다른 사물을 맡기지 않고 항상 거문이라 지키라 하거늘 매양 살아있는 짐승을 보면은 다 놓아버리시며 밥을 먹을 때에는 고기 지지는 가마에 나무를 익혀 드시니 혹 사람이 hil련하여 말하되 고기 먹는 것과 무엇이 다를 것이 있겠는가 하거늘 성사께서 웃으며 말하되 나는 고기가에 익은 나물만 먹을 따름이다 하였다. 하루는 아군이 다하고 설법 도생시대가 왔음을 생각하시고 드디어 광주군 법성사에 가시니 이곳에서 인종법사가 문도 1,000여인을 거느리고 열반경을 강론하고 있을 때 때마침 바람이 불어 깃대에 달린 번이 펄럭펄럭 움직이는 학인이 말하되 바람이 움직인다 하고, 또한 학인은 말하되 깃발이 움직인다 하며 서로 각기 의견을 국집하여 논하기를 마지 아니하거들 성사께서 나아가 말씀하시되 바람이 움직인 것도 아니요 깃발이 움직인 것도 아니다. 인자의 마음이 움직였느니라. 객이 묻되 그 뜻이 심히 깊으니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요? 용성이 답하기를 바람이 움직인다고 준작하는 사람의 뜻은 바람의 성품은 깃발 없이 움직이는 것이므로 깃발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니 이 사람은 성품에 집착한 것이요, 또 깃발이 움직인다 하는 것은 이 사람 뜻에는 깃발이 없으면 움직이는 표시가 없는 것이므로 이 사람은 깃발의 상에 집착된 것이다. 성사께서 깃발과 바람이 움직인 것이 아니라 하신 말씀은 바람과 깃발을 내놓고 따로 마음이 움직인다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움직이는 것이 곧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요, 깃발이 움직이는 것이 곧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라. 삼계 전체가 말이요, 오직 마음 대광명체가 움직인 것이라. 삼계 전체가. 인종이 이것을 보고 즉시 성사를 맞아 상석으로 모시고 예배한 후에 모든 성전에 있는 깊고 깊은 뜻을 캐고 따져서 물어본즉 한 말씀도 문자에 상반된 말은 없으되 말씀마다 간략하고 이치가 정당하여 물샐 틈이 없었다. 인종이 다시 여짜오되 행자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진실로 성인인즉 황매산에서 홍인성사에게 법을 받고 법의와 법기를 가지고 남으로 오셨다고 하시니 필히 행자가 분명합니다. 라고 말하였다. 드디어 인종이 제자의 예를 행하고 법의와 법기를 대중에게 보이시어 신을 평하소서 하고 청하였다. 성사께서는 곧 법의와 법기를 보이시니 인종과 그 문도 1,000여인이 용약 환희하여 다 같이 제자의 예를 행하였다. 인종이 여짜오되 홍인성사께서 부축하신 말씀이 없습니까? 하고 물으시되 성사 대답하시되 오직 견성만 의논하시고 선정과 해탈을 의논하지 아니하셨다 하고 답하였다. 인종이 말하되 어찌하여 선정과 해탈을 의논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고 물으니 성사께서 대답하시되 선정이니 해탈이니 하는 것은 두 가지 법이 되는 것이니라. 대각의 법이 아니니 대각의 법은 둘이 아닌 것이니라 하였다. 인종이 묻기를 둘이 아닌 법은 어떠한 것입니까? 하니 성사가 대답하시되 네가 열반경을 강론하니 밝게 각성을 보는 것이 둘이 아닌 법이니라. 인종이 묻기를 열반경에 말씀하시되 살도 원망을 범하고 오역을 지은 자가 깨달은 성품의 종자를 끄는 무성천재한들은 마땅히 선근각성을 끝나이까 끊지 아니하나이까 하였다. 대답하기를 대각께서 말씀하시되 선근이 둘이 있으니 하나는 떳떳하고 하나는 떳떳하지 못한 것이니 각성은 둘이 아니므로 끊는 것이 아니요 또 하나는 선이요 하나는 불선이니 각성은 선과 불성이 아니므로 둘이 아닌 것이다. 오온과 18계를 범부는 둘로 보거니와 지혜 있는 자는 그 성품이 둘 아님을 요달하나니 둘 아닌 성품이 곧 각성이니라 하였다. 인종이 크게 환희하여 여짜오되 제자가 경을 강론하는 것은 기와장과 자갈 돌과 같고 성사가 강론하는 것은 진검과 같나이다 하고 찬탄하였다.